자, 2과 시작하겠습니다. 2과는 주제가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라는 주제입니다. 자, 2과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로 아이들과 공과의 장소에 모였어요. 그러면 자, 여러분 이제 공과합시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고, 선생님께서 먼저 기도해 주시고 시작하신 후에 선생님께서 이 도입 부분 도움말을 먼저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어떤 방법이냐면, 이 방법은 미국 질병예방통제센터 CDC라는 곳에서 자가예방접종이라는 제목으로 모든 국민들에게 가르쳐준 아주 좋은 획기적인 혁신적인 방법인데요. 100만 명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합니다. 또 이 방법을 통해서 세균의 99.8%를 없앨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수인성 감염병의 50에서 70%를 해결할 수 있고, 호흡기 질환의 21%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방법이 뭔지 가르쳐 드릴까요? Hand wash, 손을 씻는 걸 말합니다. 이 방법은 4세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할 수 있는 아주 간편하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100만 명의 생명을 살릴 정도로 아주 중요한 방법이 바로 손을 씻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손 씻기 여러분 잘하고 계신가요? 2015년도 9월에 전국 화장실 이용자를 대상으로 화장실을 사용하고 나서 손을 씻는지 조사를 했는데요. 용변을 보고 손을 씻는 사람이 얼마나 있나 조사를 해봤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손을 잘 씻었을까요? 바로 결과는요, 그렇지 못합니다. 화장실을 이용한 사람들 중에 73.7%가 손을 씻었대요. 많이 씻은 것 같죠? 그런데 이 손에 세균이 없어지려면 비누를 사용해야 되고 30초 이상 손을 씻어야 이 손에 있는 세균 99.8%가 없어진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손을 비누로 씻은 사람이 얼마나 됐을까요? 바로 26.2%밖에 안 됐대요. 그리고 나머지는 비누를 쓰지 않고 그냥 물로만 닦은 거예요.
좀 더럽죠? <laughs> 그리고 손을 30초 동안 닦아야만 세균이 다 없어진다고 했는데 손을 1초에서 5초 사이에 그냥 물만 이렇게 딱 묻히고 끝난 사람이 46.2%였다고 합니다. 손을 씻었다기보다 그냥 손에 물을 묻힌 겁니다. 자, 그런데 더럽혀진 손을 잘 씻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세균에 노출되고 병이 들게 되는 거예요. 사람의 구성 중에 중요한 곳이 손뿐일까요? 아니에요. 손보다 더 중요한 곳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의 마음이 손보다 더 중요하다고 성경에서는 가르쳐 주세요. 잠언 4장 23절에 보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에 말씀해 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마음을 생명의 본거지라고 가르쳐 주세요. 또 우리의 마음이 진리의 말씀을 담을 수 있고 보관할 수 있는 곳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또 이 마음이 인간의 행동의 원인이라고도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말하면 사람의 모든 것이 마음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더러워졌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씻을 수가 있을까요? 손은 30초 동안 씻으면 깨끗하게 되겠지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 유일한 방법은 요한일서 1장 9절에 말씀해주고 계신 것처럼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자백하는 것, 고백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우리 이번 과를 통해 우리의 마음에 그러면 우리 이번 공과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라고 하시고 끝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과 워밍업에 깨끗해 깨끗해 라는 순서 하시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물감을 사용하지 않고 카누 같은 커피로 검정색 물을 만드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초시계 어플리케이션 재밌는 걸 좀 준비하셔서 아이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이 게임을 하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게임이 끝나고 나서 이음말. 자, 이렇게 컵 안에 물이 쏟아지는 것을 지키고 싶은데 쉽지 않죠?
자, 이렇게 컵에 있는 물을 지키는 것도 쉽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 이유는 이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가 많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마음이 더럽혀졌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다음 바이블 스토리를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바이블 스토리 유치원 목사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시고 이음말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나요? 그리고 reminder 스티커를 나눠주십니다. 우리 reminder 스티커에 있는 성경 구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죄로 더럽혀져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지었더라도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그분 앞에 나가서 고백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청결한지 청결하지 못한지 다음 순서를 한번 통해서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하시고 세 번째 브릿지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브릿지입니다. 브릿지에서 나의 마음의 청결지수, 브릿지에서 이렇게 까만색으로 된 내 마음의 청결지수를 check up하는 순서를 갖는데 여기 수성 사인펜이 꼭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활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연결 이음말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의 마음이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어떤 부분이 청결하지 못했는지 여러분 좀 보게 됐나요? 우리의 마음 속으로 진실하게 우리의 마음에 청결하지 못함을 좀 보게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지막 순서 마음을 깨끗하게 라는 주제의 액션 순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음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액션입니다. 액션에서 내 마음을 깨끗하게. 자, 여기도 유충현 목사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잘 준비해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맺는 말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내가 한 행동이 죄라는 것을 알았다면 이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합니다. 우리 죄를 자백하면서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생님들 핸드폰하고 배경음악, 제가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렸던 그 음악을 저장해 두셨다가 핸드폰으로 틀어주시고, 혹은 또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거 가져오실 수 있으면 가져오셔서 틀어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회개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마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치는 기도는 학생 중에 한 명이 해도 되고 선생님 중에 한 분이 하셔도 됩니다.